귀곡성 며느리. 옛날 어느 마을에 남의 상갓집에서 대신 울어주며 생계를 잇는 곡인이 직업인 시어머니와 그녀를 극진히 모시는 며느리가 살고 있었습니다. 시어머니와 며느리는 사이가 무척 좋았지만 집안의 남자들인 시아버지와 남편 그리고 시누이는 손가락 하나 까딱하지 않는 게으름뱅이들이었습니다. 오직 시어머니만이 이 집의 유일한 생계를 책임졌습니다. 시어머니 구슬피의 곡소리는 고을에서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유명했습니다. 그녀가 울기 시작하면 썰렁하던 상가집도 금세 조문객들로 가득 찼지요. 며느리는 그 재주를 배우려 부단히 노력했지만 시어머니 같은 애절한 소리는 좀처럼 나오지 않았습니다. 시어머니는 그런 며느리를 대견해하며 말했습니다.
얘야, 곡은 목청이 아니라 마음으로 하는 것이란다.
그러던 어느 날 고을 현감의 어머니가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슬픔에 잠긴 현감이 직접 곡인을 찾아왔지만 안타깝게도 시어머니는 심한 몸살 감기로 목소리조차 나오지 않는 상태였습니다. 현감은 깊은 한숨을 내쉬며 힘없이 발길을 돌려야만 했습니다. 현감의 뒷모습을 지켜보던 며느리는 마음이 무거웠습니다. 비록 시어머니처럼 훌륭한 곡소리를 낼 자신은 없었지만 일손이 부족할 상갓집에서 허드렛 일이라도 돕고 싶었지요. 며느리는 작은 보찜을 챙겨 홀로 현감의 집으로 향했습니다. 현감의 집은 곡소리 하나 없이 차갑고 썰렁했습니다. 그녀는 서둘러 부엌으로 들어갔고 그곳에서 아주 능숙하게 음식을 준비하고 있는 한 할머니를 만났습니다. 두 사람은 말없이 손을 맞춰 제사 음식을 만들고 손님 맞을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일하는 도중 할머니는 현감과 그의 어머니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나라 일에만 매달리느라 40이 넘도록 장가도 못 간 아들을 걱정하며 눈을 감았을 어머니의 한 맺힌 사연이었지요. 이야기를 듣던 며느리는 마치 자신의 일인 양 가슴이 미어지는 슬픔을 느꼈습니다. 다음 날 며느리는 시어머니가 늘 하셨던 곡소리는 마음이 먼저라는 말을 되새기며 제단 앞에 섰습니다. 그녀는 어제 할머니에게 들은 가슴 아픈 사연들을 담아 마치 시조를 읊듯 이야기를 섞어 곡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진심 어린 통곡에 조문객들은 하나둘 눈물을 훔치며 자리를 떠나지 못했습니다. 썰렁했던 상갓집은 그녀의 곡소리에 감동한 사람들로 북적이기 시작했습니다. 한참을 듣고 있던 현감이 갑자기 그녀 앞에 주저앉아 통곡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현감이 울음을 멈추지 못하자 그녀는 조심스럽게 그를 달랬습니다.
사또, 어머니께서도 사또의 마음을 다 알고 가셨을 것입니다. 기운을 차리셔야 합니다.
현감은 그녀에게 자신과 어머니만 아는 비밀스러운 사연을 어떻게 알았느냐고 물었습니다. 그녀는 부엌에서 만난 할머니 이야기를 하며 그분을 찾았지만 할머니는 흔적도 없이 사라진 뒤였습니다. 할머니의 인상착의를 들은 현감은 눈시울을 붉히며 말했습니다.
그분은 바로 제 어머니십니다. 못난 아들이 걱정되어 마지막으로 다녀가신 게 틀림없군요.
장례를 잘 마친 현감은 그녀에게 쌀과 돼지를 선물하며 감사를 표했습니다. 그리고 마을의 게으름뱅이로 소문난 남편과 시댁 식구들을 관아로 불러 호통을 치고 관아의 잡일을 맡겨 강제로 취업을 하게 했습니다. 덕분에 며느리의 짐은 가벼워졌고 현감 또한 어머니의 소원대로 좋은 배필을 만나 행복한 가정을 꾸리게 되었습니다.
세상에 남의 마음을 잘 읽고 어루만질 줄 아는 재능보다 더한 재능이 있을까요? 오늘도 비로소 알아가는 비로소 어른동화였습니다.